자, 보자. 문제 푸는 훈련이 아직 덜 돼 있어, 너네들이. 그래서 오답률이 좀 높아. 내용이 어려운 부분 아니야. 지금까지 한 단어는 쉽게 맞출 수 있어야 돼. 앞으로 어려운 부분이 얼마나 많은데. 자, 17번. 지방자치제도는 지방의 공동 관심사를 자율적으로 해결하고 주민의 자치 역량을 배양하는 것을 목적으로 한다. 지방자치제도. 이는 국가 권력이 본래 국민의 것, 국민, 뭐야? 이게 뭐겠어? 국민주권이겠지. 국민의 것이라는 거. 너희들, 선생님, 이게 우리 헌법 원리 배운 다음에 배웠으니까 알지. 어떻게 알아요? 항상 사탐 문제 풀 때는 여기는 문제를 체크하는 훈련을 해야 돼. 문제 뭐라고 했어? 헌법의 기본 원리 나와 있지. 그러면 딱 6가지가 떠올라야 되는 거야. 국민주권, 뭐 자유민주주의 떠올라야 되는 거야. 그게 정법만 그런 게 아니라 특히 사회문화 뭐 그런 거 다 그렇게 푼다고. 무슨 사회문화를 부르는 관점 하면 뭐 거시, 미시, 그다음에 뭐 기능 갈등 이게 떠오르듯이 떠올라야 되는 거야. 알겠지? 그러면 이제 가에는 국민주권 원리. 자, 한편 현대사회에서는 국민의 생활력을 강화하고 적절한 생활수준을 유지. 그래서 사실 약자를 보장해주는 거기 때문에 복지국가 원리겠지. 국민생활의 안정, 실질적 평등. 그렇죠. 자, 1번 균형 있는 지역 경제 육성 정책. 균형 있는 거. 즉, 저 지역 같은 것도 잘 살게 해주자는 얘기잖아. 굳이 얘기하자면 뭐겠어? 이거는 복지국가 원리겠지. 그냥 냅두는 게 아니라. 2번 국민투표. 국민주권이겠지. 국민주인이니까. 답 2번이네. 3번 개인의 자유 존중, 권력, 국가 간섭 최소. 이건 뭐겠어? 자유민주주의겠지. 냅둬 이거잖아. 4번 국가기관 상호간 견제와 균형. 이거 뭐야? 권력 분립이잖아. 권력 분립은 뭐와 관련된다고? 자유. 자유민주주의겠지. 자유민주주의. 연결되지? 5번 입헌주의. 근대 입헌주의는 뭐 강조한다고? 자유권. 그지? 자유권. 근대 입헌주의는. 그러면 이건 뭐가 들어가야 돼? 자유민주주의는 국민주권주의나 자유민주주의가 들어가겠지. 이거는 가에만 해당되겠지. 복지국가 원리는 현대잖아. 현대 입헌주의잖아. 다음 것은 18번. 모모씨는 교통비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자, 국민의 삶의 질이 보장되는 A. 뭐야? 복지국가 원리겠네. 약자를 위해서 보장해주는 거니까.
개정으로 18세 청소년이 선거에 참여할 수 있었다. 선거에 참여하는 거, 선거. 이건 뭐야? 국민주권 아니면 자유민주주의겠네. 근데 국민주권으로 보는 게 더더 타당할 거라고 봐, 내가 봤을 땐. 취지상. 견제와 균형, 권력분립이잖아. 그럼 뭘로 보라고? 자유민주주의, 자유, 권력분립. 국민투표, 이거는 국민주권이겠지? 국민 참여하는 거. B, 답 2번이네. 그지?
아까 17번도 2번이에요.
응? 어. 3번. 사회권 보장, 실질적 평등 뭐야? 복지국가 원리겠지. 그지? 법률 제정과 정책 결정의 방향을 제시해주는 거. 이건 뭐야? 둘 다야, 둘 다. 이게 무슨 뜻인데? 내가 저번에 그랬지? 정치의 기능이 뭐라고? 세 가지? 통합적 기능, 질서 유지 기능, 그 다음에 뭐 규범적 기능, 뭐 참여적 기능이 있었잖아. 그지? 그래서 규범적 기능 뭐였어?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 주는 거라고, 그죠? 즉, 자유권이든, 국민주권이든, 뭐 복지국가 원리든 간에 우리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해 주는 거잖아. 기본 원리를 통해서, 그지? 그럼 이거는 둘 다야, 둘 다. 근데 입헌주의 헌법은 당연히 국민주권주의만 해당되겠지. 답은 2번. 기본권 청론 뭐 이제 반은 못 나가고 기본권 청론 기본적인 내용만. 자, 기본. 자, 이제부터 이제 1의 3단원, 1의 3단원. 아, 이제 벌써부터 기본권, 기본권, 하도 기본권 그게 지겹지, 그지, 그지? 기본권. 안 지겨워. 어때? 나도 수업하다가 마스크에 다 끼고 있으면 애들이 표정이 안 보이니까 좀 답답해. 어제 표정이 안 되고 이렇게 너무 떨고 사는데, 아, 언제나 그런 생각이 들어. 아. 자, 기본권. 자, 이렇게 얼굴 보면서 수업을 했으면 좋겠는데. 자, 기본권. 자, 기본권은 너를 기본권이라는 단어를 아마 초등학교 때부터 많이 배우기도 했고 들어봤을 거야. 그치? 기본권. 기본권은 뭐 기본적인 권리겠지. 원래 법적으로는 기본권과 인권은 좀 다른 개념이야. 인권은 뭐겠어? 인간의 권리겠지. 기본권은 어떻게 보면 국민의 권리야. 국민. 대한민국 국민의 권리. 정확히 표현해. 그래서 법적으로 구분하지만 우리는 그걸 구분하지 않을 거야. 그러면 기본권은 뭐냐? 얘가 나한테 기본권 주장하나? 내가 때렸어. 넌 나의 신체자유를 침해하니? 내가 때린다고 해서 내가 너의 기본권을 침해한 건가?
내가 너를 감금했어. 내가 너를. 그럼 내가 너의 자유권을 침해한 건가? 맞나? 맞잖아, 논리적으로. 그지? 그렇게 너는 그렇게 알았잖아. 너희들 저 새끼 질문의 타이밍이 이거 아닌 것 같은데. 그래서 내가 아니라고 보는 거 아니야, 그지? 솔직히. 만약에 누가 나를 감금하면 그놈이 나의 자유권을 침해한다고 너를 생각하고 있었잖아. 아니야? 맞잖아, 그지? 오케이, 그지? 그런데 엄격히 얘기하면, 물론 일상에서 그렇게 말할 수 있지만 엄격히 얘기하면 이거는 그놈이 나의 자유권을 침해한 게 아니라 국가가 나의 기본권을 제대로 보장 안 해준 거야. 국가 이런 놈 어떻게 안 하고 왜 놔뒀어? 경찰권 행사해가지고 나의 자유를 보장했어야지 이렇게 주하는 거야. 이야기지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기본권이란 개인과 원래는 개인과 개인 간의 권리가 아니라 국가한테 요구할 수 있는 권리야. 이해하겠냐 무슨 얘기인지? 그래서 기본권이란 그러니까 국가를 향한 대국가적 권리인데 사적으로 요구하는 권리가 아니라 공적인 권한이야. 공적인 권리야. 공적인 권리. 즉 대국가적 공권이야. 공권. 사적인 권리가 아니라 대국가적 공권이라고. 개인한테 요구할 수 있는 것은 명예 훼손 정도? 그런 거 주장할 수 있어. 그 정도 있어. 대부분 다 대국가적 공권이라고. 기본권이야. 근데 기본권은 크게, 기본권을 바라보는 관점은 크게 두 가지가 있다. 여기까지 오늘 보면 될 것 같은데, 일단 기본권을 자연권으로 바라보기도 하고 기본권을 실정권으로 바라보기도 해. 자, 기본권은 자연권, 즉, 야, 기본권은 자연이 준 권리야. 즉, 천부인권이야 라고 바라보기도 하고. 뭔 개소리야. 기본권은 법에 뭐 자유권, 참정권 이렇게 법에 규정하면서 생긴 거야. 원래 태어날 때부터 갖고 있는 게 아니야. 그래서 이거는 실정권이야. 즉 기본권을 법에 규정하면서 만들어 부여받은 권리라고 보는 게 바로 실정권적 사상이야. 자, 그러면 기본권을 자연권으로 바라봤을 때에는 다른 실정법에 의해서, 법에 의해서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을까 없을까? 제한할 수 없다고 보는 거야. 그치? 야, 이건 법에 의해서 만들어진 권리가 아니라 그냥 원래 태생적으로 태어난 건데, 갖고 태어난 건데 이거 어떻게 법으로 제한하니? 즉 기본권을 자연권으로 바라볼 때에는 기본권은 법에 의해서 제한할 수 없다고 보는 거야. 논리적으로 이해가지, 그지? 법은 논리야, 법은 논리.
실정권 사상에 의하면 뭔 소리야? 기본권은 법에 의해서 만들어졌거든? 그러니까 다른 법으로 얼마든지 제한할 수 있지 이렇게 보는 거야. 이해하겠어? 무슨 얘기인지? 자, 그래서 실정권 사상으로 바라봤을 때는 법에 의해서 얼마든지 제한할 수 있다 이렇게 보는 거겠지. 만들어진 것도 법에 의한 거니까 제한도 법에 의해서 제한할 수 있겠지.
기본권이 헌법에 규정되어야만 그 말씀이에요.
그렇지, 비슷한 거지, 그치? 얘는 헌법이 없으면, 법이 없으면 얘는 법에 있든 없든 성립 보장되는 것이고, 설마 만약에 자유권 헌법이 없어? 네, 됐어. 그래도 있는 거야 원래부터. 이렇게. 근데 이해하면 야, 헌법에 자유권 없어? 그럼 자유 없는 거지 이렇게 보는 거야. 이해하겠지 무슨 얘기인지. 오케이, 그지? 오케이? 야, 그럼 이렇게 하는 거야. 야, 그러면 얘 웃기지 마. 얘가 이렇게 했지. 얘한테. 헌법에 자유 3전 이렇게 있잖아, 그지? 야, 원래부터 만들어진 거라면 헌법에 그런 걸 왜 규정하니? 규정하겠지. 얘가 얘한테. 얘가 그랬어. 야, 그거 한 거 아무 의미 없는 거야. 원래부터 헌법에 규정하든 말든 원래 있는 건데 그냥 있는 거 확인만 시켜준 거야. 확인만. 이렇게 보겠지, 그지? 즉, 그 기본권 규정은 뭘로 바라보는 거야? 원래부터 있는 건데 확인이다, 확인. 확인적 조항이다 보여. 확인 조항이다. 기본권 조항을 확인 조항으로 바라보는 거야. 얘는 뭘로 보겠어? 뭔 소리야. 야, 헌법에 없을 때는 없었거든. 근데 헌법에 자유권, 참정권 이렇게 해주면서 그때 짜잔 하고 기본권이 만들어진 거야. 이렇게 본 거야. 즉, 헌법의 규정은 뭘로 본다? 만드는 조항이다. 창설적 조항이다. 오케이? 연결되지, 그지? 외울 거 없지, 그지? 자, 그러면 우리나라 헌법은 과연 기본권을 자연권으로 볼까? 실정권으로 볼까? 보자는 얘기야. 자, 헌법 조항 볼까? 헌법 10조. 그렇지, 그지? 밑에 헌법 10조. 10조 보자. 자, 모든 인간은, 모든 국민은 헌법 조항 보라고. 헌법 조항. 여기 보라고, 여기.
아,
모든 국민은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지니며, 자, 인간 존엄 가치, 이건 자연권이네, 그지? 행복을 추구할 권리를 가진다. 그런데 국가는 개인이 가지는 불가침의 기본적 인권을 확인한대. 자, 불가침이래. 즉 침해할 수 없대. 제한할 수 없다는 뜻이잖아, 그지? 이거 보자. 무슨 조항, 이거 뭐 하는데? 아, 기본권을 자연권으로 바라보고 있구나. 인식할 수 있겠지, 그지?
불가침의 권리임을 확인하고 이를 보장해야 한대. 이게 바로 10조의 내용이야. 오케이? 그러면 10조는 기본권을 자연권으로 바라보고 있는 거야. 자, 37조 1항 볼까? 37조 1항. 자, 헌법에 열거되지 아니한 이유로 경시되지 않는다. 즉, 헌법에 있든 없든 잘 보장해줘야지 이거잖아. 법에 규정하지 않아도 보장해줘야 돼 이거잖아. 자연권이야, 실정권이야? 뭘 끄덕이 주관식 물어봤는데 끄덕이 무섭게 그치? 자연권이야, 실정권이야? 헌법에 없어도 보장되는 거니까, 보장하는 거니까. 자연권이겠지, 그지? 아, 37조 1항도 기본권을 자연권으로 보장하고 있구나. 헌법에 없어도 보장해줘 이거니까. 즉 10조와 10조 37조 1항은 기본권을 자연권으로 보고 있구나. 이해가니? 자, 37조 2항 볼까? 국민의 모든 자유와 권리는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제한할 수 있다. 그치? 오! 제한할 수 있대. 기본권을. 기본권을 뭘로 본 거야? 제한할 수 있으니까. 실정권으로 보는 거잖아. 실정권, 그지? 자연권은 기본권 제한할 수 없다고 했잖아, 그지? 실정권은 기본권 제한할 수 있다고, 그지? 아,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으니까 기본권을 실정권으로 바라보고 있구나. 하지만 제한하더라도 본질적인 내용은 침해할 수 없다 이렇게 나와 있어. 오케이, 그지? 자, 이건 다음 시간에 볼 내용이고. 자, 37조 2항은 기본권을 실정권으로 바라보고 있다. 내용 이해하겠냐, 무슨 얘기인지? 오케이? 그래서 우리나라는 기본권을 자연권으로 보기도 하고 실정권으로 보기도 하더라. 연결되지? 그치? 자, 아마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할 것 같은데, 자, 다음 시간에 기본권의 발달 과정을 볼 거야. 제한하고. 자, 일단 숙제 꽤 많아. 원래 학교 안 가서 그래도 요즘엔 시간이 좀 많잖아. 지금 방학 때 문제 좀 많이 풀어놔야 돼. 너 숙제 했어 안 했어? 애들 나머지 다 했어.
했어요, 저도.
했어? 채점까지 해와.
네. 근데 오늘 그 저번에 안 나온 것도 나간 거니까 오늘 한 거는 못 푸는 거죠.
응. 다 풀어야지.
아니, 그러니까 저번 시간까지 해오는 거에서 본 거. 그러니까 저번 시간에 다 안 나갔잖아요. 오늘 여기 나가. 여기 테니까.
그거 여기 다 있어 오늘.
네.
그러니까 오늘 나가지고 다 풀면 돼.
네.
그냥 문항이 180문제야.
몰아서 풀려고 하면 안 된다, 절대. 하루에 30문제씩 풀면 충분히 풀 수 있어, 충분히. 다시 얘기하지만 문제 풀면서 외워지는 거야, 풀면서. 내가 정법을 20년 넘게 가르쳤지만 그게 가장 가장 좋은 저기 공부 방법이야. 오케이. 자, 어쨌든 질문은 새벽 시간 구애받지 말고 언제든지 해라. 꼭꼭꼭. 자, 오늘은 여기까지. 고생했어. 응.